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무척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교회에 오고 싶고 함께 하는 성도들도 보고 싶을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전 세계는 다 막혔습니다. 속히 코로나가 퇴치되고 우리 함께 만나 예배하고 우리가 활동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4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성경 450페이지 되겠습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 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이 그의 사람들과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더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이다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내 뜻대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십니다 라는 말씀으로 전하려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가 하나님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있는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관계를 여러 가지 각도로 다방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적 주권자이십니다.
그 주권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모스서 3장 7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자신의 계획과 목적하심 가운데 우리를 초청하여 그 사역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거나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로 하는 존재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소명하고 부르시고 함께 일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초청받은 사람은 전에 살던 방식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이 인생을 재조명, 재조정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했습니다. 모세도 그러했습니다. 아모스 또한 그렇게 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이제 결단을 하고 더 이상 우상을 제조하는 아버지 데라의 후계자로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불붙는 가시떨기 나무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 인도하여 내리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는 이제 결단을 하고 더 이상 미디안 광야의 목자로 그의 남은 생애를 끝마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나타나 내가 너로 나의 대언자를 삼아 이스라엘로 보내노라 그를 초청하고 아모스의 결단을 기다렸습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초청을 받고 더 이상 뽕나무를 기르는 농부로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은 절대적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의 초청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받은 이들은 결단을 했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별 볼일 없이 끝날 수밖에 없는 인생을 후대에 길이 남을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존귀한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목적하심은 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들에게 반드시 새로운 사역을 맡겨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신의 계획과 목적 가운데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지만 우리는 조금 어려움이 오면 그분의 초청을 분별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내 뜻대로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초청과 인도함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떻게 그 인도를 깨달을 수 있을 것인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권력을 가진 인간들은 자신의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문 4절에 다윗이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맡기리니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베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또 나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목적하심이 합한 것임을 알도록 나의 주위 환경을 바꾸시기도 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하심 가운데 우리를 초청하여 우리의 환경을 통하여 좋은 기회들을 제공하기도 하십니다. 이런 환경적 증거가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정확히 가르쳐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히 기회가 열리는 것도 열리지 않는 것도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사인이라고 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리고 일이 잘 풀리거나 안 풀리거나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 지표가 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이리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그 악독이 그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요나는 혹시라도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 성읍의 재앙을 철회하고 은혜를 베푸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기로 작정을 합니다. 요나의 생각이 어차피 내가 니느웨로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 다시스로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나서 1장 3절에 보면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고 약속한 것이 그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나는 욥바로 내려오자마자 배까지 예비해 놓으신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니느웨가 아니고 다시스로 가라는 증거라고 자기 혼자 생각을 했습니다. 요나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기회가 주어졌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나가 잡은 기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나 의도하심이 아니라 그저 불순종하는 요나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자신의 뜻대로 마음이 굳어져 버린 요나의 자기 중심적 생각에서 온 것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감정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은 마음의 평정을 잃어버립니다. 그런 상태에서 사리에 맞게 명확하게 판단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고 자기의 감정을 하나님의 음성이며 응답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계획과 목적은 인간들이 가야 할 방향도 알고 지시하십니다. 창세기 12장 1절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내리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출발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에 도착하였을 때 여기가 바로 내가 네게 약속한 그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이 될지라고 약속하신 그 땅에 도착하자마자 기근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라면 어떻게 땅에 기근이 들 수가 있는가라고 생각했고 애굽으로 내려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비록 기근이 들지라도 여전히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대한 아브라함의 판단 기준은 주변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도 항상 기복적 신앙 습성 속에 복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환경이 좋아지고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환경이 좋지 않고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아니라고 생각하여 연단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이 잘 될 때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내고 신바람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이 순조롭게 풀리지 않으면 좌절하고 신앙인이 아닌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발견하지 못하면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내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환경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한다면 기복적이며 이기적인 신앙 습성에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허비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 고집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실패하게도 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실패는 우리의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습니다. 셋째, 인간들은 들어도 보아도 알지도 깨달을 수도 없이 실패를 거듭하게 됩니다. 이사야 6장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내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하라. 그러나 그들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고 열심히 나가 회개를 외쳤던 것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알고 그 목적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선포하지만 백성들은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실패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선지자보다 큰 성공자였습니다. 예수님도 유대인들이 바라볼 때 실패자였습니다. 그는 그들이 기대했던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이라는 대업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로마로부터 그의 민족을 구원할 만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지지와 기대도 그들에게 기대에 부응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과 목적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이 바라볼 때는 실패요, 하나님이 바라볼 때는 성공의 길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주변 환경의 변화와 일의 성공과 실패를 기준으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현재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유리하고 모든 일이 잘 풀려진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부합되지 않는다고 단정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보게 될 다윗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올바로 이해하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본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의 추격을 사울만 죽이면 모든 것이 끝나는데 굴에 들어가 있는데, 황무지 굴에 들어가 있는데 사울이 뒤따라 들어오는데 얼마든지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굴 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다윗과 그 추종자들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본문 4절에 보니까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붙이리니 네 소견에 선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을 추종자들은 사울을 죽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요 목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추종자들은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원수 갚는 것이 이것이 그 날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놓치면 후회할 것이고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만 베었습니다. 본문 6절에 보니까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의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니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그의 추종자들에게 논지와 합리적인 이유를 불구하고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쫓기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였음에도 다윗은 그 기회를 놓치면 다시 도망자의 신세로 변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을 죽이면 이스라엘의 왕이 바로 될 것입니다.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의 강력한 요구에도 그가 택한 것은 사울을 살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으로 하여금 이러한 결단을 내린 것은 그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일을 시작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며 또한 그 일을 완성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왕을 파하시는 분도 그 왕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의 주권임을 인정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도 있는 기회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리라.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절대로 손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권세를 앞세워 하나님의 치리하심을 기다리지 않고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더 존중했다면 그는 큰 죄를 짓고 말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추종자들의 말처럼 주어진 상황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뜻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도 우리의 판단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는 위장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국가의 지도자들이나 교계의 지도자들도 자신의 편견과 극단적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저버릴 때가 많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는 점점 정치적 상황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잘못된 생각에 스스로 속아서 하나님을 속이고 무시하고 원망과 책임을 돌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같이 쫓기고 있더라도 한국교회는 마음의 편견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구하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협조하고 지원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인들의 삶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데에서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한국교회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죄를 범치 않게 하시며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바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얼마든지 그에게 원수 갚을 기회가 있는데도 다윗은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을 절대로 내 손으로 해하지 않겠다는 하나님 중심적 사상이 하나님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한국교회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겠습니다. 나로 죄를 범치 않게 하옵소서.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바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온 성도들, 우리 앞에 닥쳐있는 우리 교회 문제, 나라 문제, 하나님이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